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말씀 들어보죠. 아, 예.
화이팅!
나두잼이라고 합니다.
네, 화이팅! 이재명 화이팅!
화이팅!
네, 아, 반갑습니다. 이렇게 많은 우리 용산 구민 여러분, 또 서울 시민 여러분, 이재명 후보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용산역을 꽉 채워주셔가지고 너무나 든든하고 감사합니다. 우리가 윤석열 정권 끝장내겠다고 그렇게 외치고 함께 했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이 자폭탄을 터뜨렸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윤석열 정권이 막 들어선 바로 그때 저는 국민권익위원장으로서 대한민국의 부패 방지 청렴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이 대통령 되자마자 전현희 위원장 물러가라, 국무회의에 오지 마라 이러면서 그때부터 탄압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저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법조인 출신의 검사 출신의 대통령이 법을 무시하고 법에 정해진 독립기관의 기관장을 나가라 이렇게 하는 것이 과연 맞나. 그래서 윤석열에게 저항하고 윤석열의 부정과 불의를 세상에 알려야겠다라고 결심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무시무시한 탄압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죽음과 같은 공포를 느꼈습니다. 그러나 저는 반드시 이 불의하고 무도한 윤석열 정권 끝장내야 되겠다 그러면서 저항을 시작을 했습니다. 사실 처음부터 윤석열 정권의 앞으로 대한민국이 어떻게 갈 것인지는 집권 일 년차 초기부터 이미 결정이 나 있었습니다. 윤석열 집권 삼 년 동안 대한민국의 경제는 폭망하고 민주주의, 법치주의 모든 분야에서 대한민국은 후진국으로 나락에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서민들은, 국민들은 먹고 살기 힘들다. 정말 대한민국이 왜 이렇게 됐냐 이렇게 한탄을 하고 절망에 빠졌습니다. 그런 윤석열이 마침내 그 본색을 드러내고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을 일으켜서 군사 쿠데타로 영구 집권을 꾀했습니다. 그때 대한민국을 구하신 분은 바로 우리 국민, 위대한 국민 여러분들입니다. 맞습니까? 이 자리에 계신 시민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법치주의, 헌정질서를 바로 세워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 국민들이 마무리를 해야 할 때입니다. 준비된 대통령 기호 일 번 이재명, 능력 있고 실력 있는 우리 이재명 후보를 대통령으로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네.
무너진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법치주의 다시 바로 세워주시겠습니까? 네, 이재명 후보야말로 실력 있고 능력 있는 검증된 준비된 대통령 후보입니다. 함께 우리도 이재명 대통령 시대 살아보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믿고 물러가겠습니다. 기호 일 번 이재명 준비된 대통령 후보, 지금은 이재명! 이재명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무너진 민주주의 이재명과 함께 바로 세웁시다. 전현희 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